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부터 어, 아치형 다리 체험 어, 콘텐츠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원형 어, 둥근 어, 형태의 구조를 우리가 어, 아치라고 합니다. 이런 어, 아치형 구조가 어, 힘을 어, 적절히 분산시킬 수 있어서 어, 주로 이제 다리를 만들거나 또 아니면 건축물을 만들 때 어, 많이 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치형으로 어, 다리를 만들었을 때 어, 아래로 어, 받는 그 중력에 의해서 받는 그 하중이 이 옆으로 어, 분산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아래로, 수직 아래로 받는 그 힘이 어, 적게 돼서 즉 튼튼한 다리를 만들 수가 있고요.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우리 발바닥이 아치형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으로 집중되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분산을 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 건축물 같은 경우에 대부분 이런 아치형 구조를 갖게 되고 이때부터 건축에서 아치 구조를 이제 많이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네, 그 아치형 다리를 직접 만들어 보고 또 그 만든 아치형 다리 위에 올라가서 얼마나 튼튼한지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김선자 연구사님 같이 나와서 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고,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안 되겠죠? 밑에 받침대를 빼야 되겠죠? 받침대입니다. 예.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김선자 연구사님이 어, 무너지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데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오, 오, 네. 안 무너지고 한번 거기서 점프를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저보다 더 뚱뚱한 사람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네. 그렇죠? 네, 이렇게 점프를 하더라도 그 힘이 옆으로 다 이렇게 어, 분산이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튼튼하게 어, 구조를 어, 유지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저희가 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도 네, 튼튼하게 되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세요. 아, 저
네, 어, 어, 어디서 나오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애들이 어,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자기가 직접 만드니까 굉장히 애착을 많이 가지거든요. 그래서 올라가서 놀기도 하고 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예. 이 무너뜨리는 것은 애들이 하지 않고 여기 이제 운영하시는 직원분께서 해 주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아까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지금부터 아치 구조가 어, 얼마나 힘을 어, 잘 분산시켜서 어, 튼튼한 어, 구조를 가지는지를 어, 일반적인 우리가 이제 다리와 아치형 다리를 비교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가 이제 강이라고 치고 어, 여기 이제 다리를 우리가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어, 이렇게 일자형 다리를 이렇게 이제 만들었다고 치면 얼마나 이게 어, 튼튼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차가 지나가면 다리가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일자형으로 만들면 어, 힘을 어, 견디지 못하고 이제 기울어지는 걸 볼 수 있고, 물론 여기에 기둥을 설치를 하면 조금 더 튼튼할 수는 있겠지만 또 이런 곳에서 어, 조금 더 기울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치형 다리를 만들었을 때는 어, 이 다리가 이 무게를 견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무너지고 있죠. 이 무게가 어, 그대로 수직으로 어, 다 가는 것이 아니고 옆으로 수평으로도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게 무너지지 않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좀 전에 우리가 아치형 다리 그 체험을 했던 것처럼 블럭을 만들어서 그 블럭이 무너지지 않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제가 혼자 하려니까 좀 힘드네요. <laughs> 네, 무너지지 않죠. 네, 그래서 이렇게 눌러도 튼튼하게 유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뭐 아치형으로 어떤 건축물을 만들거나 할 때 좀 더 효율적으로 힘을 분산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튼튼하게 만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